길 여기 여기
여기가 어딘데?
여기.
누가 죽었는데?
우리 어디예요?
우리 브레켄이 있는데 잠깐만 왜 화났냐?
어? 뭔 소리야?
화난 거 맞죠?
어떻게? 어떻게?
잠깐만 이거 19kg나 해서 나 이거 못 잡는단 말이야.
저요. 나가는 길 찾아요?
네, 나가는 길이요.
이쪽이에요.
근데 저 뒤에 브레켄 따라오는 것 같은데?
같이 가. 나 너무 무서워.
위험한가 봐요.
데려가줘.
빨리 와, 빨리 와.
선우님 목소리 따라온다.
여기 아닌 것 같아.
빨리 와, 빨리 와.
아, 나 95kg야.
수중동굴 지나가거든요.
아, 지나야 돼요?
네, 앉아서 오른쪽으로 오른쪽.
저 여기, 저 수중동굴 한 번도 안 들어갔었는데? 다른 길이 있지 않나?
물속에 건너고 있네?
아이템 저한테 몇 개 주세요. 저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.
어딜 가야 한다고요?
그래서 수중동굴 가야 돼요.
일로 와. 여기서 오른쪽, 여기서 오른쪽. 나 몇 개 줘, 나 몇 개 줘. 하나 더 줘.
앉아서 가면 돼요. 천천히. 이거 끼울 수 있어가지고 한 명씩 가는 게 나아요.
네. 어, 뭐, 한 번밖에 안 된대요?
이거 한 명씩 가.
네, 이거 한번 한번 된것 같은데? 가도 돼요?
어, 와.
에휴.
저 뒤에 브레켄 있어서
다 지나왔으면 말해줘요.
네. 선우님 뒤 조심해요. 브레켄 있어요.
저 나왔어요.
예.
오세요.
빨리 와요, 선우님.
오케이.
양보하라고 해야겠지?
오, 브레켄 왔어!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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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, 어떻게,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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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.
잡았어, 잡았어.
살아났어?
아! 잠깐만. 108초, 108초. 아니야, 이쪽이야.
살릴게. 됐다.
어, 살았다!
어서 오세요.
선우님,
아이.
하는구나.
이거 템 드릴게요.
미쳤다.
어, 뭐야 이거?
아, 이거 못 지나가, 이거.
안 떨어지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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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켄이
이게 왜 못 지나가냐?
아니, 브레켄 개강년!
길막했어.
길 막아요!
아, 저 여기 아닌데? 이, 이가 길이 아닌.
싸발려.
아이, 완전히 봉쇄당했네.
아, 저기다, 저기다. 저기가 길이네. 파밍은 이제 못 하나?
어쩔 수 없다.
그 길이 어디죠?
여기가 이제 그 정문 쪽인데? 엘베 있는데?
음. 저 아까 후문으로 들어가지고 길을 몰라요.
응.
아, 개무거 63kg야, 왜.
저 길이 기억이 안 나는데? 잠깐 여기 아니고 그럼 이쪽인데?
초반은 아까 어디서 올라왔는데?
잠깐만, 잠깐만, 이 근처야, 이 근처야.
네, 이 근처에 엘베.
초반 여긴데? 어? 어?
안에 뭐 있나요?
어?
어, 여기 있네.
와!
어, 어 여기 엘베, 여기 엘베.
와, 이거 58원이나 해.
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뚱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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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가,
저 뒤로 가던데요?
밤이야.
뚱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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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가.
정지, 정지.
뚱가 뚱가 뚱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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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네, 이 근처에요, 엘베. 근데 이 근처인데?
뚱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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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가.
잡을래?
뚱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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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가. 에?
탑, 위로는, 위로 탑, 탑 잡아요.
뚱가.
아?
어?
탑 잡아요. 탑 잡아요.
어? 어, 야,
탑 잡아,
어? 얘 왜
소리 좀 뚱가 뚱가
탑.
우냐?
뚱가 뚱가. 야, 얘들아, 너네 먼저 가. 나, 나, 나 마지막에 갈게. 기다려봐. 이거 템 가져가.
아니, 나, 이- 나 얘 잡으려는데.
나 마지막에 갈게. 먼저 가, 먼저. 어? 어? 아니, 너무 도박이야.
나 잡을,
그냥 가. 그냥 가.
미사일이요?
가. 올라가서 앱에
이거 그냥
아, 얘 잡, 탑, 탑,
내려줘. 나 얘 내려놓고 갈게.
위에다가 유기시켜놓고 후문으로 가면 안 되나?
얘들아, 그 빨리 올라가은 다음에 어 올라간 다음에 앱에 내려줘.
그럼 정문만 하고
뚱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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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가
저 95kg래요.
매니저랑 같이 보시죠.
뚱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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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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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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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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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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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가
어, 저 몇 개. 나 83kg래.
갑시다.
어.
어, 저 아이템 저 세 개 정도만
저 하나만 주세요.
어씨 왜 춤춰 이 미친 미친 주지 마 이 미친아 내려가 내려가 저로 저로 가라 저로 가라 물러가라
세트 한 개만 더 줘요.
감사합니다.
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개 무서워 너. 잘 가라. 아 심장.